어디 보자. 스위트 요정의 여왕? 어? 스위트 요정이 뭐지?
이 학교의 오래된 전설이야.
어, 말했다!
내가 한 말이거든.
어?
스위트 요정을 만난 사람은 꿈이 이루어진다. 이게 바로 우리 학교에 전해오는 전설이야.
우와, 재밌네.
어?
스위트 요정 여왕님, 부디 제 꿈을 이루게 도와주세요. 또 앙리 선생님도 빨리 만나고 싶어요. 비나이다.
감딸기 너 생각보다 엉뚱한 애였구나.
어, 내 이름을 어떻게...
오늘 전학 오기로 한 딸기라는 애가 너 맞지? 난 루미라고 해. 앞으로 우리 둘이서 같은 방을 쓸 거야. 잘 부탁해.
제과 쪽은 완전 초보예요.
딸기야.
모르겠는데? 없어?
방에도 안 갔더라고.
딱 걸렸다.
그리고 감딸기.
네! 이제 이걸 넣으면 되지? 어, 그거 아니야!
빨리 차고 다녀라!
아, 정말 미안해. 아, 아무리 생각해도 난 구제불능이야.
일부러 그런 것도 아닌데 신경 쓰지 마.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뭐.
그런가?
그렇다니까. 근데 말이야.
어? 아빠?
내 얘기 들었어, 딸기야?
어, 아, 미안.
왜 그래?
뭔데?
어이, 참. 우리가 다음 시간에 하는 꽃꽂이 수업 선생님이 로진이 엄마라고.
뭐? 정말로?
그래요. 꼭, 음, 루미하고 닮았네? 자유분방하지만 균형이 잡힌 활달한 모습이야.
<laughs> 그런가요? 진짜 웃기지 않니? <laughs> 응? 오늘 저녁은 비프스튜네.
비프 스튜? 다래야. 공책 가져가야지.
아, 고마워. 너 왜 그래?
아니야, 아무것도.
암튼 오늘은 힘든 하루네. 프랑스어 숙제도 엄청 내주시고.
프랑스어 숙제? 로진이네? 뭐 하는 거지?
딸기 여기 썼네.
루미야.
요게 혼자 공부하려고? 나도 프랑스어 못한단 말이야. 숙제 같이 하자.
정말? 와, 이제 잘했다. 아, 난 여성명사, 남성명사 구분하는 게 제일 어려워.
아, 그건 말이지. 책에 써있는 것처럼 여성 명사는 이로 끝나는 단어가 많아.
루미 굉장히 잘하네.
어? 왜? 모르겠어?
프랑스어 잘 못한다고 그러더니 사실은 내가 숙제하는 거 도와주려고 거짓말한 거지?
아, <laughs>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됐네. 자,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다음 문제 풀어봐.
알았어. 고마워, 루미야.
아, 숙제도 다 했는데 또 무슨 공부 더 하려고?
내일 만드는 케이크 예습 좀 하려고. 애들 따라가려면 더 노력해야지.
그럴래? 너무 늦게까진 하지 말고.
깜빡 잠이 들다니, 난 정말 구제불능이야.
어쩔 수 없잖아. 새 학교에 와서 적응하느라고 피곤했을 거야.
아휴,
이러면서 걱정을 하지 말라고? 제대로 해야 걱정을 안 하지!
노력하고
웬일이니 왕자님들의 슈까지 엉망이 돼버렸네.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
아, 조심 좀 하지.
딸기야, 딸기야!
어,
슈크림 만들고 있다며?
루미야! 우와!
멋지게 잘 만들었네.
글쎄, 겉만 멋진 거 아니야? 맛을 봐야 제대로 평가를 하지.
어?
그럼 어디
몽땅 먹어치워볼까?
몽땅 먹어 치워볼까?
안 돼! 나 아직 하나도 못 먹었는데!
으이그, 그걸 또 속아요. <laughs>
마음을 열고 주변을 둘러보니 이곳에도 멋진 친구들이 많은 것 같아요. 루미, 로진이, 그리고 도하. 굳이 끼우면 가온이까지요.
여러분, 세인트 마리의 언니 오빠들이.
루미 언니!
케이크 부서지니까 달려들기 없기.
어?
됐어, 상대하지 마.
루미야.
그렇게 안 봤는데 정말 실망이다.
무슨 소리일까?
그래, 어디 마음대로 잡았대봐. 언젠가 진실은 밝혀질 거고 그때 우스워진 건 너희들이지. 부끄러운 줄 알아.
뭐?
네가 뭔데 우리 일에 참견이야? 상관 마!
당연히 참견해야지. 가을이는 내 친구니까. 동생 일로 슬퍼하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어? 가자, 가을아.
어. 능금이를 위해서 딸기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가을아, 저기 좀 봐봐.
어?
딸기도 다른 애들도 포기하지 않았어. 능금을 위해서 다시 열심히 케이크를 만들고 있잖아.
딸기야.
승부는 끝난 게 아니야. 우리도 A그룹 애들을 믿고 기다리자.
응.
남은 건 시간하고의 싸움이야. 세상에 저럴 수가! 이러면 케이크를 만들어도 갈 수가 없잖아. 어? 어, 어, 어디가, 가을아! 어, 이런, 벌써 열두 시야.
더 빨리 갈 수는 없을까요?
어부길이 많으니까 꼭 잡아.
조심해!
능금아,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난 능금이야. 사이좋게 지내자. 응, 사이좋게 지내자. <laughs> 능금이한테 친구가 생겼네. 아, 나 혼자 만든 케이크 아닌걸. 게다가 너랑 룸이 없었으면 여기까지 오지도 못했잖아. 딸기야.
하... 이 아가씨들이 왜 이렇게 서론이 길어? 딸기하고 가을이 이제 진짜 소중한 친구가 되자는 얘기잖아? 맞지?
그래, 앞으로 정말 사이좋게 지내자, 딸기야. 친하게 지내자, 가을아.
양은 충분하니까 여러분도 와서 먹어요.
진작 말씀하시지.
잘 먹을게요. 어,
겨우 하루인데 뭘 그래. 내일 밤까진 돌아올 거야. 그럼 내일 보자. 갔다 올게.
응, 잘 갔다 와.
딸기가 아까부터 전혀 안 보여.
뭐?
저녁 내내 학교 안을 찾아봤는데 짐가방도 없는 걸로 봐서 아예 학교를 나간 것 같아.
정말이야?
설마.
지금 네 실력으론 일 회전 통과도 어려워.
노력만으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큰 착각이야.
난 그냥...
우리가 한 말에 상처받은 모양이야.
웃기고 있네. 그 정도 얘기에 충격 먹고 뛰쳐나가는 녀석이 무슨 파티시에가 되겠다고 덤비는 거야?
가온이가 상처 주는 건 익숙하지만.
그런 적이 없던 우리들까지 아픈 소리를 했으니 충격이 꽤 컸을 거야.
아, 음.
하여간 너희들은.
어떡해! 어. 벌써 기숙사 통금 시간이야. 큰일 났네. 이대로 무단 외박하는 게 알려지면 바로 퇴학당할 텐데.
어떡하지?
일 차 예선 통과했다고 절대 방심하면 안 돼. 앞으로도 이겨야 할 상대가 얼마나 많다고.
그럼 알고 있어.
솔직히 넌 걱정할 필요 없잖아.
어.
가만히 있어도 왕자들이 알아서 해줄 테니까.
감사합니다.
나원이가 왜 저러지? 너 진짜로 맛있게 먹는다. 이게 그렇게 좋아? <laughs>
소뼈를 우린 국물에다 갖은 채소를 듬뿍 넣고 끓인 거잖아. 음. 국물이랑 채소가 어우러져서 너무 맛있어.
너도 참.
하지만 가온이랑 도하, 로지니, 그리고 문이랑 다른 친구들이 격려해주고 지켜봐준 덕분에 이겨낼 수 있었어. 내일이 기말 시험인데 나 정말 이러다가 낙제점 받으면 어떡해.
뭘 그렇게 걱정하고 있어. 지금은 불안하겠지만 내일이 되면 다 잘 될 거야.
그렇지. 난 오자마자 A그룹에 들어갈 정도로 운이 좋았으니까 기말 시험도 어떻게 되겠지 뭐.
되긴 뭐가?
어, 어. 가온아.
기말 시험이 운으로 때울 만큼 만만한 줄 알아? 꿈 깨시고 네가 낙제점을 받으면 A그룹 전체 성적이 떨어진다는 사실만 명심해.
으아.
죽자고 공부해.
하면 될 거 아니야 하면. 그런 애 난 얼마나 잘한다고 큰 소리야.
가온이는 계속 일 등이었어.
아그.
입학했을 때부터 한 번도 수석을 놓친 적이 없는걸?
일인자의 성적을 깎아먹지 않도록 열심히 해보셔.
대마왕 왕가온! 어디 두고 봐! 내가 보란듯이 잘 쳐서!
어? 야, 갑자기!
커버처 초콜릿이 어딨지?
여기 있어, 루미야.
으, 상당히 비싸네. 하지만 맛을 생각하면 커버처 초콜릿을 녹여서 만드는 게 좋겠지.
어라, 뭔가 좀 수상한데? 특별하게 선물할 사람이 있는 거야?
어? 아, 가, 갑자기 무슨 소리야?
어쩐지 초콜릿 고르는 품이 예사롭지 않은데요.
아, 난 그냥...
음, 누굴까? 얘기해주면 안 될까?
사귄 지 반년 정도 된 남자친구가 있어. 하지만 난 학교 때문에 멀리 와 있으니까 원거리 연애 중.
우와, 루미는 남자친구도 있구나. 원거리 연애라니 굉장히 로맨틱하다. 아차.
하지마. 부끄러워서 얼굴이 빨개진다, 얘. <laughs> 그러는 넌 누구한테 초콜릿 줄 건데?
어?
발렌타인데이인데 특별하게 챙기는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어, 한 사람 있어.
와, 누군데? 누구야? 나도 가르쳐줘.
아빠! 어쨌거나 커버처 초콜릿은 이걸로 사자. 아, 이 상품은 십 퍼센트 할인도 해준대.
그러세요.
어머나, 누구신가 했더니 감딸기양이었네. 세상에 웬일이니? 발렌타인 초콜릿을 그런 싸구려 재료로 만들 생각이야?
그럼 안 돼요?
안 되긴. 자고로 싼티나는 연애엔 싸구려 초콜릿이 딱 어울리지. 참고로 얘기하자면 난 프랑스에다 주문한 최고급 커버처 초콜릿으로 만들 거야. 최고급 사랑을 얻기 위해서 말이지.
누군가를 좋아하는 마음에 가격을 매기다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요. 돈보다 중요한 건 상대를 생각하는 순수한 마음이죠.
아, 딸기야.
그렇지만 받는 사람의 입장을 생각하면 맛있는 초콜릿이 좋잖니?
값비싼 재료를 쓰지 않아도 맛있는 초콜릿을 만들 수 있다고요.
과연 그럴까?
충분히 가능해요.
음흠. 어디 그렇게 자신 있으면 나하고 발렌타인 초콜릿 대결을 한번 해볼래?
좋아요. 하겠어요.
아, 잠깐만, 딸기야. 갑자기 이런 대결을 받아들여도 괜찮아?
괜찮아.
마침 나흘 후에 샤토 제과가 주최하는 발렌타인 파티가 열려. 너랑 내가 만든 초콜릿 중에 누구께 더 맛있는지 그 자리에서 평가받으면 되겠지?
그렇게 해요.
아, 참, 그리고 발렌타인은 여자애들의 이벤트니까 남자들의 도움을 받아서 만드는 건 반칙이야. 특히나 가온이한테 손 벌릴 생각은 꿈도 꾸지 마.
당연하죠. 제 힘으로 승부하겠어요.
좋아, 그럼 나중에 파티장에서 다시 보자. 멋진 초콜릿 기대할게.
공주를 만났더니 엄청 피곤하다. 어쩔 거야. 파티장에서 발렌타인 초콜릿 대결을 하겠다니. 나 진짜 걱정돼.
하지만 자꾸 싸구려 타령하면서 열받게 하잖아. 이왕 이렇게 된 거 확실하게 이기겠어.
그래, 넌 할 수 있어. 이번 기회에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맛이 어떤 건지 보여주는 거야.
응?
응? 음, 미안, 나 먼저 자야겠다. 잘 자, 딸기야. 딸기야!
어?
나 발렌타인 초콜릿 다 만들었는데 하나 시식해볼래?
어디? 아, 음... 와, 진짜 맛있다! 입안에서 스피어민트 바람이 살랑거리는 느낌이야. 다크 초콜릿의 쌉싸름한 끝맛도 좋고.
졸음이 싹 달아나는 맛이지? 남자친구는 공부를 열심히 하는 애니까 이 민트 초콜릿이 그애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어. 내가 멀리서나마 응원하고 있다는 <laughs> 그런 마음을 담아서 정성껏 만들었어. 안 늦어서 다행이다.
이제 왔어?
<laughs> 늦어서 미안.
저기 좀 봐, 루미야. 마리 선배도 와 있어.
어?
우리 학교에서 최고로 유력한 우승 후보가 일부러 이 시합을 보러 오다니. 딸기니 대단하다.
딸기팀만 보러 온 게 아니야. 레몬팀도 주목하고 있을걸?
뭐? 딸기네가 꼭 이겨야 되는데.
도화가 살아났으니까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음... 어? 루미야. 아, 오늘 당번이라고 했지. 일어나자. 바닐라, 일어나. 잘 잤어, 딸기야. 알람을 끄고 있으면 어떡해!
딸기야, 여기 있었네.
루미야!
미안해. 내가 일찍 나오는 바람에 깨워주질 못했어. 배 많이 고팠지?
응, 괜찮아. 사감 선생님이 간식을 주셔서. 이거 먹으면 끄떡없어. 어? 어?
바움쿠헨이네? 나이테 무늬도 뚜렷하고 예쁘다.
응.
딸기야! K 그랑프리의 준결승 과제가 드디어 게시판에 발표났대.
정말? 까.
어? 그냥 여기서 해, 딸기야. 난 불 켜놔도 잘 자는데.
혼자 있는 편이 집중이 잘 돼서 그래. 자습실에서 생각하려고.
그럴래?
갈게.
어, 어.
입구가 그런 옷차림으로 가면 감기 걸려.
고마워. 잘 자, 루미야.
수고해.
어? <laughs> 소나무적 주의팀 등장 기대하시라.
어! 평범하게 들어오면 어디 덧나나?
거기요! 누가 난방 좀 꺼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난방을 끌어 이거지? 좀만 기다려!
멈췄어.
근데 초콜릿이...
식혀서 다시 하면...
안 돼. 초콜릿은 한번 고온에 닿아버리면 맛이 확 떨어져.
이건 사고예요, 선생님! 시합을 중지해주세요!
바보 같은 소리 마. 어? 작업 환경은 언제든 변할 수 있어. 온도와 습도를 감안해 가열 온도를 세게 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할 수도 있어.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서 케이크를 만드는 게 파티시엘에게 반드시 필요한 기본 자질 아닐까?
케이크 그랑프리 준결승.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지? 어. 비나이다. 딸기 내가 꼭 이기게 해주세요.
나.
선생님, 딸기팀 애들이 도대체 어떤 케이크를 만들까요?
글쎄, 나도 모르겠... 어, 딸기야.
한 입 먹어봐도 되지?
당연하지.
자, 넌 우리 C그룹 치즈케이크 먹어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 심플한 치즈케이크 속에서 치즈랑 크림 맛이 확실하게 전해진다. 유제품의 하모니 같아.
루미네 것도 맛있는데? 이거 방글방글 목장 치즈로 만들었지?
어, 어떻게 알았어? 네가 선물로 사다 준 치즈로 만들었는데 그걸 한 입 먹어보고 안단 말이야?
그럼 알지. 거기 치즈는 특별하거든. 음, 목장 아저씨처럼 깊고 따뜻한 맛이야.
니네 치즈 맛을 보고 누가 만든 건지 알 수 있어?
아니, 치즈가 어떤 종류인지는 알 수도 있겠지만 누가 만든 건지는 알기 어렵지. 프로 파티시에도 거의 모를걸?
무시무시한 미각이다.
하여간 보통 녀석은 아니야.
맛있다. 살롱드 마리의 케이크를 먹고 힘낼 거야. 음, 맛있어.
<laughs> 이 아가씨가 오늘도 기운이 넘치네.
어?
먹는 거 보니까 일 회 전쯤은 가뿐하겠다.
이렇게 자연스러운 맛도 좋다. 케이크 그랑프리에선 이 쿠키처럼 참신하고 멋진 맛을 가진 작품들을 계속 만나볼 수 있겠지?
응, 그럴 거야.
우와, 기대된다.
뭐야, 그런 행사가 있으면 나도 좀 데려가지.
미안해. 갑자기 결정돼서 급하게 갔거든.
딸기야, 정신 차려.
어? 음...
준결승을 이기고 올라가면 다음은 분명히
마리 선배. 우와, 다양하다. 잘 가져왔지?
이것도 일이더라.
고생 많았어.
<laughs> 진심으로 고마워.
자, 받아.
자, 받아.
<laughs> 진심으로 고마워.
자, 받아.
어? 만나지도 못했다고?
어, 택시를 타더니 어디론가 가버리셨어. 파리로 돌아가시는 걸까? 밤이 됐으니까 호텔에 가신 거겠지.
아까 선배들 얘기 들었는데 앙리 선생님이 모레 고등부 수업을 하신대.
정말이야?
당분간 학교에 나오시나 보다. 내일은 꼭 만날 수 있을 거야.
그래, 그럴 거야. 내일은 꼭 만날 수 있어. 맞다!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어서 선물해드려야지.
뭐? 진짜? 저 일류 파티시에한테 중학생이 만든 케이크를 어떻게 내놓으려고? 마음은 알지만 무모해 보이는데.
응, 딸기는 잘할 수 있을 거야. 앙리 선생님이 내 케이크를 드시고 뭐라고 하실지 너무 궁금하거든. 좋아, 당장 할 거야. 응? 어, 당장? 자고 내일 하지. 설레서 잠도 안 오는걸. 나 기다리지 말고 너 먼저 자, 알았지?
<laughs> 의욕이 아주 넘치네, 딸기야.
어쩌지, 중요한 정보가 당일 발표라니.
넌 잘할 수 있어.
루미야.
딸기야, 우리 반 애들 모두가 말이지 딸기팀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 있어.
이건...
어?
마리팀이 해왔던 시합 기록이야.
어?
너희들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우리도 뭔가 도움이 되고 싶어서 다 같이 조사한 거야.
대단하다. 이렇게 자세하게.
일 회 전부터 해왔던 정보를 전부 다 모았어.
마리팀의 뛰어난 실력은 우리 주희팀도 도저히 이길 수 없었어. 생각보다 훨씬 대단한 팀이야.
요아야.
너희가 마리팀을 이겨버리고 모든 사람들을 깜짝 놀래켜줘. <laughs> 정말 축하해, 딸기야! 우리 다 같이 축하해주자!
네, 어쩌려고! 저기요!
자, 특훈을 위해 출발!
딸기야, 행운을 빌어. 파이팅!
안도아, 잘해야 돼! 일 분밖에 안 남았어. 서둘러, 딸기야.
하나, 둘!
딸기팀 파이팅!
딸기야!
어? 도아야! 루미야, 가을아, 잘해! 파이팅!
너무 귀엽다!
그렇군요. 사랑에 빠진 하트는 이런 맛이죠.
성공이다! 정말 잘했어, 딸기야.
중요한 건 지금부터. 실수 없이 잘할 수 있을까?
우리들이 힘내라고 응원해주자.
좋았어. 하나, 둘,
밤딸기 파이팅!
네가 웬일이야?
우리 반 대표라서 응원하는 건데 뭐 어때서? 불만 있니?
음, 우리 다 같이 하자.
딸기팀 파이팅! <laughs> 고마워, 얘들아!